바이든 행정부가 전기차를 대폭 지원하겠다고 나선 데 이어 여당인 민주당이 노조가 결성된 미국 내 공장에서 생산한 차량에만 추가 보조금을 제공하는 방안을 들고 나온 직후 토요타 CEO가 미국은 물론 일본 정부의 전기차 전환 정책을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토요타의 시장 점유율이 낮은 유럽에서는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있죠. 토요타, 혼다, 닛산과 같이 변변한 전기차가 없고 미국 현지 공장 대부분을 노조 없이 가동하는 일본 자동차 브랜드에게 바이든의 이러한 순수 전기차를 파격 지원하는 정책이 쏟아져 나오는 것은 청천벽력 같은 소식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닛산의 리프라는 순수 전기차가 있지만 현재는 테슬라, 현대, 기아, 폭스바겐 등 엄청난 경쟁차가 속속 등장하면서 존재감이 사라져버린 지 오래되었죠. 전기차 시대로 급변하는 세계 자동차 시장의 추세를 따라잡지 못한 토요타와 혼다의 라인업에서 현재 순수 전기차는 찾아보기 힘들게 되었습니다. 바이든 정부가 선언한 대로 2030년 신차 절반을 순수 전기차로 채우고 미국에서 노조가 결성된 제작사 차량에만 추가 지원을 한다고 봤을 때 토요타가 제대로 된 전기 신차를 내놓지 못하면 이건 진짜 위기 상황인 것이죠. 혼다도 그렇고 닛산도 리프만으로 대응하기엔 이미 너무 늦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발등에 불이 떨어진 일본 업체들이 미국 전기차 지원 정책에 문제가 있다고 주장하며 자신들이 강점이 있는 하이브리드카 효율성을 집중적으로 알리는 로비를 벌이고 있는데 또 다른 커다란 암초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바로 환경단체들이 토요타가 막대한 돈과 로비로 영향력을 행사해 전기차 보급을 늦추려고 한다라며 불매운동을 벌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들 단체는 토요타와 혼다 등 일본을 대표하는 자동차 브랜드가 연방정부가 추진하는 미국산 전기차 보조금 지급기한 연장, 노조가 결성된 시설에서 생산된 전기차 추가 보조금 지급 방안이 나오자 미국 정부를 대상으로 로비를 벌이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국 매체 뉴스위크 등에 따르면 최근 진보 성향 단체인 워싱턴의 책임과 윤리를 위한 시민들은 토요타가 올해 공화당 정치인 37명에게 총 5만 5천 달러를 후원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전통적으로 공화당 큰손으로 불리는 코크 인더스트리보다도 더 많은 후원금입니다. 코크 인더스트리는 6명에게 총 2만 달러 채 되지 않은 후원금을 보냈는데요. 문제는 토요타가 후원한 정치인 중 미국 대선 불복을 지지하는 의원이 포함됐다는 것입니다. 이 중 한 명은 미국 애리조나주의 앤디 빅스 공화당 하원 의원으로 그는 대선 결과 음모론을 제기한 것도 모자라 미 의회 난입 사건이 발생하기 전 대선 불복 움직임인 Stop the Steal을 주도한 인물입니다. 이에 대해 토요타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을 냈습니다. 그러면서 정치인의 특정 행동을 두고 판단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러나 토요타의 이러한 반박은 미국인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대선 불복 정치인을 후원하는 것은 미국의 민주주의를 후퇴시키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역대 최고 여성 테니스 선수 중 하나로 꼽히는 마르티나 나브라틸로바, 보수 성향의 미국 기업연구소 소속 정치학자 노르만 온스테인, 미국 정보통신기술 매체 리코드의 공동 창업가이자 뉴욕타임스에도 기고하는 저명한 기자 카라 스위셔, 성소수자 권리 활동가 샬럿 클라이머, 배우 존 크라이어, 커크 아서베이 등이 비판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온스테인은 토요타는 미국 민주주의를 약화시키고 있다며 부끄러운 줄 알아라고 비판했고, 나브라틸로바는 토요타 자동차를 사는 것은 대선 불복을 지지한 정치인들을 돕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클라이머는 자동차를 새로 구입할 계획이었는데 토요타는 고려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토요타 산하 브랜드인 렉서스에도 역시 불통이 튀었습니다. 인플루언서 롭길은 토요타는 절대 사지 마라. 토요타는 민주주의를 싫어한다며 렉서스도 토요타 브랜드임을 잊지 말라. 시간이 있다면 토요타 대리점에 전화해 당신이 왜 토요타를 사지 말아야 하는지 이유를 설명하라고 말했습니다. 전기차를 적극 지지해온 환경단체 플러그인 아메리카는 토요타는 우리를 휘발유에 중독되게 했다며 그 사이 지구는 오염되었고 전기차 대중화는 환경을 되살리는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자 기회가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단체는 공격적인 행동에도 나섰는데요. 산타모니카에 있는 토요타 공장을 찾아 불매 시위를 벌이며 로비 활동을 비난했습니다. 이러한 토요타 자동차 불매운동을 주도하고 있는 플러그인 아메리카의 설립자인 폴 스캇은 토요타 자동차 북미 지역 사장 겸 CEO인 베스 오카와에게 보낸 항의 서한에서 불행히도 미국인들이 전기차 구매에 대한 세금 공제 혜택을 반대하도록 의회를 압박하는 로비를 벌이는 토요타의 노력은 미국과 세계의 교통과 기후 미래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다며 당장 로비를 멈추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서한에는 비영리단체인 생물다양성센터, 워싱턴 환경단체를 대표하는 콜트라 등 15개 시민단체가 서명하며 토요타 불매운동에 동참했습니다. 미국 시민들 반응도 다르지 않는데요. 관련 기사 댓글 대부분이 전기차 개발에 소홀한 대가이며 로비를 통해 전기차 전환을 늦추려는 것은 잘못된 판단이라며 토요타 차량을 구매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환경단체 반발과 불매운동이 일본 브랜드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는 평가되지 않는데요. 이런 움직임이 없어도 하이브리드카 수명 연장에 몰두한 후유증은 벌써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상반기 글로벌 신차 판매량은 많이 감소했지만 친환경차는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상반기 기준 EV 판매량은 지난해보다 160% 증가했죠. 지금 추세가 이어지면 유럽에서 순수 전기차가 하이브리드카를 추월하는 때가 곧 올 것이라는 전망이 여러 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은 하이브리드카도 친환경차라고 주장하지만 미국과 유럽 일부 국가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친환경 분류 대상에서 제외하고 있어 입지가 좁아지고 있습니다.
토요타가 전기차에 부정적이라는 것은 오래전부터 잘 알려진 사실인데요. 토요타 아키오 회장은 일본 정부가 2050년 내연기관차 판매 중단과 전기차 완전 대체 계획을 밝히자 전기차 효율성과 환경성이 과장돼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최근 일본 자동차협회에서는 전기차 전환이 일본 내 550만 개 일자리와 800만 대 차량 생산 감소로 이어질 것이라는 협박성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빅3, 폭스바겐과 현대차 계열, 그리고 수많은 신생 전기차가 쏟아져 나오고 없어서 팔지 못할 정도로 폭발적 인기를 끌고 있지만 일본은 그저 바라만 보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1997년 프리우스 이후 지금까지 1800만 대 이상 하이브리드카를 팔면서 세계 자동차 시장을 지배해왔던 일본이 홀로 전기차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며 변화에 소홀했던 대가를 혹독하게 치를 날이 머지않아 보이는데요. 상반기 글로벌 시장에서 팔린 EV는 265만 대, 팬데믹과 반도체 칩 부족에도 올해 전체 판매량은 640만 대로 전망됩니다. 2022년에는 EV 판매량이 1000만 대 이상 될 것이라는 성급한 전망도 나왔는데요. 전체 EV에서 순수 전기차가 차지하는 비중이 올해 상반기 69%를 기록한 데 더해 내년에는 80%가 될 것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시시각각 하이브리드카도 내연기관으로 치부돼 사라질 날이 가까워지고 있는 가운데 일본 자동차가 불매운동의 빌미가 된 이러한 로비로 통할 일이 아닌 듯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더 많은 영상을 원하시면 구독과 알람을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사까기 인형이었습니다.